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노인 전동차 타이어 8인치 9인치 한번 봅니다. 노인 전동차 타이어죠. 요런 겁니다. 요런 건데, 요렇게 네 발 달린 요 타이어입니다. 여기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고 그런가 봅니다. 부품을 보니까 이 8인치 9인치 260짜리가 있고 250짜리가 있습니다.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바퀴가 이렇게 돼 있고 12mm, 여기 중심이 12mm 짜리가 있고 15mm 짜리가 있습니다. 6202짜리가 있고 6201짜리가 있습니다. 베어링 넘버죠. 19mm 짜리도 있고. 그런데 한번 볼게요. 얘 같은 경우 노인 전동차 여기 살대가 이렇게 휘어진 요런 형이 있고요. 민둥이짜리가 있습니다. 볼트를 풀게 되면 반대편에 캡이 분리가 되면서 타이어를 넣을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보통 8인치 9인치는 보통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12mm 짜리입니다. 여기 안에가 보통 8mm였는데 요건 12mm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요 전체 길이가 225짜리 이렇게 되어 있고 폭이 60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260이겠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22.5, 15mm, 그 다음에 225 전체 길이, 그 다음에 타이어 안에 내심 중심부 내경 홀이 15mm입니다. 이거 잘 보셔야 되고 60짜리, 그 다음에 280에 250에 4짜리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 통타이어로 되어 있고, 지금 여기가 안쪽에가 19짜리로 되어 있고, 여기가 지금 키홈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따져 있죠. 여기 자세히 보면 19mm 짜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30짜리고요. 그 다음에 통타이어, 공기 타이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통타이어가 있습니다. solid 타이어는 통타이어고요. 공기 타이어 있고 12mm 작은 거고 200입니다. 폭이 60이고요. 공기 타이어와 통타이어 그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요런 전동 노인 사륜차에 대한 바퀴 타이어에 대해서 노래봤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